자, 안녕하세요. 뉴아트입니다. 영상 일주일 만에 올라가네요. 오늘은 2024년 4월 9일 화요일입니다. 원래 영상이 어제 4월 8일 월요일날 올라갔어야 되는데, 영상 다 만들어 놓고 업로드가 갑자기 안 돼서 약간 문제가 좀 있었어요, 네트워크에. 그래서 통신사 문의했었고, 오늘 기사님 오셔서 뭐라고 해야 될까, 점검을 하고 가셨는데, 일단은 통신사 회선 문제는 아니었고, 그 메인보드에 이제 랜 포트가 있잖아요. 네, 그게 좀 오래돼서 접촉이 불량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셔서 메인보드를 아까 급하게 교체를 했습니다. 뭐 새 거를 산 건 아니고 그냥 집에 이제 메인보드가 이제 AM4 소켓 라이젠 5000 시리즈까지 호환되는 메인보드가 있어서 교체를 했고, 이제는 인터넷이 잘 되네요. 예, 되는 거 확인하고 지금은 일 나온 상태입니다. 현재 여기 위치는 소사구 옥길동입니다. 일단 나와서 지금 1시간 42분 찍혀 있는데, 제가 오늘 충전하고 뭐하고 하면서 시동을 한 번도 안 껐어요. 뭐 중간에 뭐 가스 넣고 간단하게 청소하고 뭐 하고 세차하고 뭐 하고 뭐 담배도 피고 물도 마시고 조금 화장실도 들렸다 뭐 하고 하느라고 뭐 한 1시간 정도 날렸죠. 한 40분 만에 지금 두 콜 탔고, 두 콜이 아니라 2회, 승객 2회에 태웠고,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살짝 2회 보이나? 네, 2회 태웠고, 잠깐 콜은 퇴근하게 눌러놨고요. 뭐 지금 살짝 몸 컨디션이 좀 좋지가 않아서 약간 쉬엄쉬엄 하려고 합니다, 오늘은. 네, 오늘 어차피 뭐 화요일이고 내일은 선거날이라 아마 오늘은 금요일 느낌으로 일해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, 그럴 거면 또 새벽까지 또 달려야 되니까 좀 쉬엄쉬엄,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쉬엄쉬엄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전에 찍었던 영상, 원래 올리려고 했던 영상은 폐기했습니다. 예, 그냥 뭐 별 내용도 없었고, 예, 그냥 폐기했고. 그러니까 오늘 영상을 다시 찍는 이유는, 어차피 이왕 월요일날 업로드를 못한 걸 이왕 그냥 새로운 주제로 한번 대화를 좀, 영상을 좀 만들어 볼까 해서, 예, 영상을 다시 찍고 있습니다.
오늘은 그 지난번에 이전에 올렸던 그 손님과 손놈의 경계, 그리고 뭐 여객운수사업법에 관해 어떤 이런 고찰 시리즈의 2탄이죠. 네, 오늘도 역시 손님과 손놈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택시 이제 두 달 차 접어들었고, 이제 두 달하고도 절반이 지나갔어요. 네, 절반이 지나갔고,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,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그래도, 예, 사람 보는 눈이 좀 생겼지 않나, 손님 보는 눈이. 여지까지, 오바이트 손은 아직도 안 만나봤고, 약간 술 먹고 약간 진상 부리는 뭐 이런 분들은 좀 몇 번 만났는데, 사실 제 인상이 썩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. 제 얼굴을 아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, 뭐 제가 그냥 평소에 그냥 뭐 어서오세요, 뭐 반갑습니다, 뭐 서비스직에 오래 있었다 보니까 이게 몸에 배어서 그냥 뭐 최대한 웃으면서 맞이를 하기 때문에 그나마 지금 덜한 거지, <laughs> 제가 정색하고 말하면은 사실 좀 무서운 인상이라, 예. 사실 술 처먹어도 그러니까 진짜로 웬만큼 처먹지 않는 이상은 <laughs> 사람 얼굴은 보이잖아요. 이 사람이 어느 정도 감이 오잖아요. 그래서 뭐 술 먹고 꼬장꼬장하게 있더라도 제가 뒤에서 한번 뒤에 이렇게 정색하고 갈궈주면 조용해집니다. 예, 조용해져요. 그러니까 아무튼 뭐 그런 걸 떠나서, 아무튼 <laughs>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진상손은 없었습니다. 예. 뭐 며칠 전에 뭐 타 갖고 뭐 빨리 가달라고 징징거리던 뭐 20대 놈 하나 있었는데, 뭐 차가 좀 막히니까 뒤에서 조수석 의자 헤드레스트를 주먹으로 치는 거예요. 그래서 정색하고 갈궈줬더니 조용하더라고요. 예. 내릴 때 90도로 인사하고 내리더라고요. <laughs> 이거 보면은 참 애들도 선택적 분노조절장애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사실 솔직히 우리가 흔히 그냥 우스갯소리로 그러잖아요. 뭐 마동석한테도 저럴 수 있냐. <laughs> 실제로 마동석 같은 덩치에 마동석 같은 인상에 그 마동석 배우 이미지가 메이킹 된 거긴 하지만 아무튼 그런 이미지의 사람한테도 저럴 수 있느냐라고 하는데, 예, 맞아요. 예, 선택적 분노장애가 맞습니다. 예. 이 나라 사람들은 그냥 지보다 약해 보이거나 만만해 보이면 엉겨붙는 스타일의 인간들이 좀 많아요. 네, 그래서 이제 고령, 상대적으로 이제 업종에서 이제 상대적으로 고령자가 비율이 높은, 고령자 비율이 높은 택시기사, 그리고 버스기사, 뭐 등등등 이런 분들한테 시비를 잘 거는 겁니다. 젊은 사람들한테는 웬만하면 시비 안 걸어요. 예, 30, 40대, 40, 50대 이 사람들 술 처먹어도 20대, 30대들한테 시비 웬만하면 잘 안 걸고 다닙니다. 특히나 지보다 세 보이면. <laughs> 어떻게 걸어요, 그걸. 예, 사실 저도 뭐 운동을 오래 했고, 뭐 경호 보안업체, 경호업체에 오래 있었죠. 뭐 한 15년 있었고, 뭐 팀장으로도 재직을 한 10년 넘게 했으니까, 뭐 기본적인 경호, 뭐 어떤 뭐 경호에 필요한 기본적인 어떤 무술, 뭐 무력은 가지고 있으니까. 근데 저도 저보다 덩치 크고 좀 험악하게 생긴 사람 보면 무서워요. 예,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니까. 근데 적어도 뭐 지지 않을 거라는 자신은 있는데, 뭐, 씨, 그거야 뭐 상대적인 거고. 아니, 제 덩치가 177에 한 85에서 89kg 사이입니다. 왔다 갔다 해요. 좀 잘 먹으면 89, 좀 덜 먹으면 80, 한 5.9, 5.8 뭐 이래요. 뭐 한창 살쪘을 때는 뭐 90kg도 넘은 적이 있었고, 아무튼 그런데, 아니, 이 덩치에 솔직히 막 한 185, 190 뭐 이런 애들, 뭐 한 100kg 넘어가는 애들 보면 어떻게 이겨요, 이걸. 예. <laughs> 어떻게 상대해요. 말이 안 되는 거지. 아무튼 이 손님과 손놈도 마찬가지예요. 손님은 상대적으로 자기 감정 컨트롤을 잘하는 애들이고, 자기 자신을 제어를 잘하는 애들이고, 손놈은 이 선택적 분노장애 조절장애라고 해서 사람 봐가면서 진상 피는 새끼들이 대부분이라, 예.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넘기면 편합니다. 예, 서비스직 사실 뭐, 그냥 백화점이든 뭐 대형 아울렛, 프리미엄 아울렛이든 뭐 쇼핑센터든 쇼핑몰이든 뭐 대형 마트든 거기도 진상 엄청 많잖아요. 아, 진짜 이 새끼들 가정교육을 제대로 못 배운 건지, 우리나라는 적어도 중등교육까지는 의무가 아닌가. 심지어 고등교육도 근 한 3, 40년 내에 이제 태어나신 분들은 고등교육까지도 대부분 의무교육 마냥 다 받았을 텐데 왜 저러나 싶을 정도로 기본적인 개념과 인성이 박살난 사람들이 많습니다. 네.
그냥 그런 것 같아요. 예, 제가 손님 손놈으로 구분하긴 하던데 이 한 끗 차이거든요. 예, 일하면서 뭐 저도 이제 각 뭐 인스타 DM이나 뭐 댓글로도 남겨주신 분이 있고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택시 오래 하면, 그러니까 어떤 일이든 오래 하면 당연히 익숙해져요. 근데 그 익숙해지는 게 무서운 거죠. 익숙해져 버리면 안 돼요. 예, 익숙해져 버리면 익숙해진 상태에서 끝나면 안 됩니다. 익숙해지더라도 이 사람들을 계속 어떻게 계속 이거를 뭐 경찰에 신고를 하던 아니면 뭐 진짜로 블랙박스 뭐 없고 막 아니면 구석진 데 가서 두들겨 패든 뭘 하든 정신을 차리게 해야 돼요. 뭐 불법적인 거는 제외하더라도. 예. 그냥 지금 뭐 나이 드신 분들, 뭐 택시 오래 하신 분들 뭐 그냥 오래 하면 그러려니 한다, 그냥 웃고 넘겨라 뭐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계속 그렇게 하면 얘네들은 개선이 안 돼요. 얘네들은 바뀌질 않아. 예, 그래서 뭐 좀 이상하고 뭐 액션이 있으면은 바로 차 세워놓고 정당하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권리 행사를 해야 됩니다. 뭐 뒤에서 욕하고 막 운전에 방해되게 하고 하면은 바로 갓길로 가장자리로 차 빼서 비상등 켜고 세워놓고 손님한테 정확하게 고지를 하세요. 자꾸 그런 식으로 운행하는데 그런 식으로 하시면 더 이상 운행 못한다. 여기서 내려라. 지금 여기까지 온 거 미터기 금액 결제하시고 여기서 내리고 다른 택시 불러가라 라고 하시고, 아니면 정 뭐 지랄지랄 하시면 그냥 경찰 불러버리시는 게 맞습니다. 좀 귀찮고 내 영업에 조금의 문제가 생길지라고 하더라도 그래야 돼요. 그래야 이 문제에 대해서 경찰이란 집단과 조직과 그쪽에서도 사태 파악을 합니다. 아, 이런 신고가 점점점 늘어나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떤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경찰들도 경찰 조직 내에서도 인지를 해야 되고, 뭐 그런 걸로 뭐 약식 기소라든지 뭐 아니면 뭐 그냥 뭐 과태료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정식 재판 고소건으로 넘어가서 검찰한테까지도 넘어가는 사건들이 많아져야 검찰이란 조직에서도 아, 요즘 요런 사건들이 좀 요런 케이스들이 많이 올라오는구나, 이런 것들도 어떻게 좀 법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이 없을까라고 고민을 하게 됩니다. 그들도. 그렇게 해서 뉴스에도 계속 나와야 되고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어야 택시, 버스 이 기사분들에 대한 처우, 대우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.
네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택시 유튜브. 뭐 개뻘 소리 할 시간에 제발 본인이 하고 있는 직업에 대한 어떤 개선점을 찾았으면 좋겠어요. 같은 택시기사까지 쳐 싸우질 않나. 뭐 카카오 가맹과 비가맹끼리 싸우질 않나. 뭐 카카오 욕하기 바쁘질 않나. 아니, 그딴 짓거리 하기 전에 일단은 1차적으로 우리 이 직업, 그리고 이 직업에 대한 인식, 이거 개선을 위해서 노력을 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. 에? 저보다 구독자가 한 10배 이상 많으신 분들, 택시 유튜브 하시면서 10배가 뭐야, 한 100배 가까이 되시는 분들 있죠? 제발 그 영향력, 본인 그 영향력을 가지고 뻘짓거리 하지 마시고 그냥 택시 개선, 택시 기사에 대한 대우, 처우 개선, 네? 법적으로 여객운수사업법에 있어서 택시기사, 버스기사한테 불리한 부분에 대한 개정, 이거에 더 힘을 쓰시는 게 맞지 않냐라는 거예요, 제 말은. 같은 택시기사끼리 싸우고 가맹, 비가맹 편가르지 말고 뭐 카카오 욕하고 뭐 우버 욕하고 뭐 하고 뭐 하고 그럴 시간에 그냥 우리에 대한 어떤 인식 개선, 뭐 그리고 대우, 처우 개선, 이걸 스스로 좀 시발 좀 하자는 거예요. 어? 아니, 택시 초보 지금 이제 2달 차인 나도 지금 택시 하면서 생각을 하고 있는 게 그건데, 아니 본인들 본인들도 생각이 있겠죠? 그러면 그거를 좀 구독자들이랑 나누고, 어? 영상으로도 좀 만들어서 좀 제작을 해서 뭔가 이슈화를 좀 시키고 그러는 게 어떠냐 이겁니다, 제 말은. 그리고 영상 화질이 좀 좋아진 것 같지 않아요? 네, 기존에는 갤럭시 노트 8으로 찍다가 지금 어차피 콜도 꺼놨겠다. 그냥 갤럭시 폴드 5로 찍고 있습니다. 네. 일단 뭐 제가 하고 싶은 말씀은 다 드렸습니다. 그냥 뭐 다른 뭐 유튜브 크리에이터 분을 저격하는 건 아니고 그냥 그랬으면 좋겠다는 거예요. 본인이 가진 영향력 선하게 쓸 수 있으니까 뭐 구독자 몇천 명, 뭐 구독자 10,000명대 이상 되시는 분들은, 예? 사실 영상 하나 올려도 솔직히 조회수 뭐 수천 회는 나오니까 최소 수천 명 정도는 보니까, 예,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. 저같이 구독자 뭐 100명도 안 되는 지금 제가 영상 올려봤자 운 좋아야 뭐 500회, 1000회 뭐 이렇게 나오는 거지, 조회수가. 안 그래요? 뭐 저보다는 더 영향력 있으신 분들이니까 우리의 어떤 처우, 대우, 인식, 이거를 개선하는데 좀 노력하자 이겁니다. 그리고 우리한테 불리한, 지금 너무나도 불리하잖아요. 여객운수사업법이라는 자체가 이 기사들한테. 그냥 여객운수사업법이라는 자체가 이 여객운수 종사자의 편이 아니라 이 여객운수 종사자의 적이라니까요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 법 조항들을 하나하나씩 보다 보면은 이거 좀 우리한테 불리한데? 우리한테 불리한데? 이건 좀 불리한데? 이렇게 생각되고 넘어가는 조항들이 너무 많아요. 그냥 이거는 승객한테 불리한데? 이게 아니라 이건 우리 기사들한테 불리한데? 아니 우리가 왜 이것까지 이렇게 신경을 써줘야 되지? 이런 게 엄청 많아요. 예. 이건 뭐 유튜버분들 아니라 이거는 뭐 전국의 택시 조합들, 뭐 개인 택시, 법인 택시 가리지 않고 스스로 좀 만들어 가야 돼요. 법인 택시, 특히 법인 택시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서든 그 기사들 등쳐먹고 사납금 뜯어먹을 생각만 하지 말고, 예? 좀, 네, 돈 뜯어먹을 생각만 하지 말고 좀 법인 회사는, 법인은, 회사 택시들은, 네? 그 회사 택시의 어떤 대표라든지 그 운영 주체는 기사들 등쳐먹고 어떻게 하면 돈 빨아먹을 생각만 하지 말고 부디, 네? 이 택시에 대한 어떤 이 자체에 대한 인식 개선, 그리고 기사에 대한 처우 개선, 이거를 좀 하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. 예, 영상 자꾸 길어지니까 그냥 핵심은 그겁니다. 예, 여기까지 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 저는 다시 또 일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9시가 다 됐으니까 오늘 아무튼 내일 선거날인데 뭐 우리 이제 소중한 권리 중에 하나잖아요. 예, 투표권 가지신 분들은 투표 뭐 하실 분들 하시고, 뭐 정 아니다 싶으면 그냥 편하게 쉬시면 됩니다. 아니면 일하시고. 예, 아무튼 권리 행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뉴아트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